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나 컴 내렸어.
네, 내렸어요. 네, 잠깐
이 씨발 두 마리 뭐지?
우리 위에 있네.
세 마리, 총 세 마리. 내가 보는 게.
쌈에 처음 본다.
오케이, 앞에.
어디 내리는?
창고 하나. 창고 하나에.
오케이. 아, 창고 있나?
아니, 빨스 형님.
야, 아까 내 쪽에 뭐 하나 내리는 거 있더라. 요 1번 핑 하나.
이 집도 하나.
1번 핑 있다. 맞네.
2번 편 하나 있다, 2층에.
이게
야.
2배율 남고.
오, 젠차.
루트 트럭.
분명히 아들이 꼴등다, 이게.
일단 트럭 때린 것 같은데. 차.
나이스.
도는 거 잡았다.
예.
이,
아까 내 핑에는 그대로 있는 것 같아.
몇 핑에 있던 긴가?
아까 창고 도는,
어, 그런 것 같다. 아, 갑바가 없는데.
저 방금 1쪽 이제 무슨. 형님, 그, 위쪽, 맥캠 쪽으로는 아무도 안 내렸거든요, 얘들.
뒤로 살살 빠져보지, 한번. 내가 구상이 없어갖고, 살짝 빠지는 중이고.
형님, 요 1조끼 한 개 남아요. 잠시만. 내 앞에 소리.
그 맞지, 그 소리. 니가 이제,
예. 예.
이 석이 발소리고.
예.
내 핑에 그대로 있다.
이거 형님, 잠깐만요.
예.
석이랑 내랑 주변에 하나 있거든요. 그럼 둘이가 맞네. 남은 게. 내가 들어온 게 세 개 봤거든. 아, 좆됐네, 이거. 구상 한 개도 없네.
그런데 5개 있는데.
구상요?
어.
내 드릴게, 형님.
하나도 없대.
요 오세요. 일단 내 한 개. 요. 네, 자꾸 시작해요.
자꾸 파밍해야겠다, 이거. 아, 이 새끼, 어디서 놓쳤지?
내 핑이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.
아니, 존버할 생각인가?
서클이 가까워서 그리 쉽게 안 나올 것 같은데.
창고 뒤쪽으로 한번 돌아봐.
내 핑 2층에 있다.
아직 그대로 있어요.
<laughs>
와, 이 독통 새끼.
독하네.
이 새끼 존버 충돌이네.
성광.
뭐야, 이 성.
어, 없다?
야, 어디 좀 많은지 모르니까 갈 수가 없네. 들어갈까요, 그냥?
섣불리 움직이질 못하겠다, 지금 겁이 나서.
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.
예.
스크스 방금 우리에요.
아니, 아니. 저기 옆집에. 이 집에. 그냥 가자, 안 되겠다, 야.
이 잘못 싸우면 안 되겠다, 이거.
예, 요 2층.
그쪽으로 다 갔는가 봐. 나가자, 우리.
예.
버리고 가자. 오늘 생각을 안 하네, 씹탱이들.
나봐야 내 그 이번 핑 내 쪼고 있을 테니까. 이거 서가 니 쪽으로 조심해.
네.
쫙 뺐거든, 정말 뒤로. 아이.
나 크게 돌게요.
아직 창문에 있다.
아직도 있네.
간식.
메롱!
아.
와, 나이스.
가자.
지금 살릴게라.
예.
살려겠지, 뭐.
이때 가야지.
흔들어 놨을 때가 이제, 우리가.
와, 뭐고?
뭘 자꾸 쳐다보네.
<laughs> 아, 정말 내가 계속 내가 카우 사서 막 쳐다봤었거든요.
아, 저 큰 상자는 뭐 열어봐야 되는데.
그러니까.
큰 상자는 무조건 열어야죠.
상가포 들어있을 낀데.
못 갔어.
좀 어이없네.
아, 다 4배에서 막 잡았지. 3배라 가늠이 안 돼.
선배는 잘 안 맞더라.
아, 잘 안 맞아요, 요새.
총알이 위로 들어갔다 밑으로 들어갔다 하니까.
지 맘대로 들고.
가운데로만 들어가든지.
아싸리 저 들어가기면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건데.
와, 난 털면서 가야 돼.
밑에 트럭 소리.
내 행 쪽으로 올리는 중.
이 도로로 간다.
아마 왼도 달릴걸요, 금방.
메인도로 말고. 산,
이도로요?
<coughs>
다 터졌는데, 아이씨.
와, 뭐고?
그 새끼들인데.
뭐? 아까 걔들인데?
형, 거기 아까 여기 안 들었어요.
내가 털었는데.
여기 있던데?
이 새끼 나왔는가 봐.
와, 루트 다 뜨잖아인데. 아, 이거 루트 트럭이 너무 어그로 끌리다.
아, 내 물약이 없어가지고.
삼뚝밖에 없네.
여기 연막 치고 먹고 있네.
진짜?
예.
아, 그거 먹는가 봐. 루트 트럭 먹는가 봐. 내 루트 트럭 거의 다 뜨잖아, 내가.
600 필요합니까?
배율 있다. 6배 있다. 밑으로 가는데.
와, 큰일 났네. 물약이 없는데.
빨리 들어온노.
네.
3페이지 들어가면 끝.
물약이 지금 하나도.
그냥 뛰어가야 되겠다.
저 일단
아직 맥이 시체에 있다.
예.
아, 이 조랄 존나 이상해. 큰일 났네.
저 새끼들 안 온다, 야. 겸박스 하겠다, 자네.
달리고 있어요, 형님.
뛰어나.
예. 저랑 똑같이 뛰가네, 형님.
오케이.
어씨, 물량 한 개만 떠줬으면 좋겠는데.
나 애드 3개. 4개.
예. 어? 보급차다.
저거 내가 거기다 쓰자면 기다.
아, 진짜요?
어.
뛰는 게 안 보인다.
와, 묻다. 오케이, 형님.
물 건너갈게.
예.
위에 있는 것 같다.
예.
갑바를 바꿔야 되는데.
아, 아깝다.
그게
이쪽에 두 개 있는데. 건너갔어요, 형님. 파이나 요쪽. 아까 요 보이던데.
다른 팀,
다른 팀인가?
다른 팀일 수도 있어. 몰라, 이거는.
밑에 다 올라온다.
자, 위치 모른다.
아, 왜 이리 안 맞네?
이상이 탄낙차 지랄 맞아, 이게.
대가리 딱 맞춰? 정확하게 된 것 같은데.
예.
저 집 쪽에 있나 보네.
내 바로 옆에 있네.
뒤에
기절.
나이스. 밑에 하나 더.
그 밑에 하나 더 있다.
자.
아, 아예 위치를 모르는데.
아!
아이 새끼.
진짜 안 맞네, 이거.
부산이쌤 거기.
구상물아 2개. 땅바닥 던지다.
아, 예.
오늘따라 카고 더럽게 안 맞네.
이쪽에서
아까 얘들 그 애들이죠.
어.
안 되겠는데. 저쪽에 가야 되겠네. 요리 가야 되겠는데.
거기 조심해야 돼요.
오케이.
왜냐면 여기서 각이 나와서 여 애들 들어오면서 닦고 들어올 수도 있어.
보급. 보급 못 먹네.
<laughs> 아까 이 위에 소리 들렸는데.
밑에 있다.
그죠?
내 옆에! 야!
확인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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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, 형님 못 살리네.
저 보급물 하나 뛰어가더라.
네, 뭔가
아, 존나 맞췄는데 안 죽네.
자도 들어오는데 자도.
내 옆에 바로 있다.
예. 방금 근열이 시체.
그니까 그 아까 바로 옆에 있는데 잡았.
아, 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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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아, 일단 뛰간다. 바로 뒤에 뛰어온다.
아, 짠하네.
뭐, 이 담벼락지. 와, 이 삽대인데?
끝나가야 돼.
바로 앞에 소린데?
죽었다. 쟁스타. 저쪽에 있고. 2번 핑에.
와, 이 담벼락이 뚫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.
<laughs> 앞에.
와, 이씨.
아, 조짐. 저 한 마리 같은데.
맞죠?
저도 한 마리가 저기 있네.
에미사네. 드롭 생각 좀.
하나 더 있는데.
들어가, 들어가! 나이스! 위에 둘이, 저기 하나.
예.
아까 그거 하나랑,
뒤에부터 봐라.
위에 잘라줄게. 니 옆에 있던
잘렸고.
와, 저도 있는데.
2대1대1인갑다, 야.
2대1이다. 1대1이다.
나이스. 1대1. 됐다, 니가 이겼다. 잘 좋다.
니가 있다.
잘 좋다.
자리가 오시면 돼.
너무 안 보이는데.
그렇죠. 와, 어디로 가야 되지?
저 돌까지는 가야 될 것 같은데.
여기로 가야 되겠죠, 형님.
이 새끼 쇠가발 떼고 가만히 서 있네.
저 정말 피 말라 그랬을걸. 왜냐면 집단에는 저기 단체졌다 생각했으니까. 그런 거 같은데, 나왔을 때 지금.
이 새끼 에미사다.
위에 에미사다 그래.
와, 이씨, 저 있네. 바로 앞에.
저 스크라이네.
폭 때렸다, 저도. 오. 폭. 왼쪽으로.
이 폭 없는 거 안다, 자, 이제.
지도 없는 것 같은데, 이제. 있네. 안 넘어갈게.
설마 카고 빼고 그냥 도핑 해봐봐. 카고 쓰지 말고.
카고만 뭐라고 형님?
아, 좋됐다.
카고 하지 말고 도핑 해봐봐. 지금.
도핑 없어, 형님.
없어?
나이스.
와, 이씨, 개새끼야.
네이스.
개새끼야.
<laughs>
새끼야.
잘했네.
씨발, 한 대 막 안 되지, 너.
삼뚝이.
저 삼쪽이다, 이거.
쌈뚝이는 쌈뚝.
아, 맞네.
첫판 치킨인데.
아?